오늘의 경로는 석계역부터 우이천을 지나 광운대역으로 진행하는 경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사부TV 손사부입니다. 오늘은 석계역 인근 임장을 위해서 석계역에 나와 있는데요. 밖을 보시다시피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가지고 카페 안으로 들어와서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원래는 임장을 하러 나왔는데요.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인근 카페에 앉아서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래 그 일정했었던 거는 장위뉴타운, 그 중에서 장위6구역 그쪽 인근을 한번 탐방해 보기로 했었는데요. 특히 이 석계역에서 이어지는 우이천을 중심으로 한번 임장길을 가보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부분은 장위뉴타운 관련된 내용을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위뉴타운, 그 중에서도 장위 6구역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7월 8일 관리처분인가 고시 났고요. 성북구 장위동 25-55번지 일대입니다. 조합원 616명이 보유하고 있는 단지고요. 총 1637세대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임대조합원 제외하고 일반 분양만 735세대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장위 재정비 촉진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향후 대우 라디우스 푸르지오 브랜드로 재개발될 예정에 있습니다. 장위 6구역 대우 라디우스 푸르지오 동영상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면 우이천 인근이 천지개벽 수준으로 변화될 것이라는 것이 한눈에 보여집니다. 장위 6구역뿐만 아니라 우이천 인근이 수변공원으로 매력이 증대되리라 보여지고요. 현재도 우이천은 장위뉴타운 조성과 동시에 환경 개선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우이천이 도로, 남대문 중학교, 광운초등학교 뒤편으로는 현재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가 원래 복개도로였는데 아예 없애버리고 그쪽을 공원으로 조성할 정도로 이쪽에는 우이천을 일종의 동네 랜드마크로 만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석계역부터 장위 6구역으로 이어지는 우이천 주경이 이 6구역이 완공 후에 가장 큰 매력이 되리라 여겨집니다. 동영상의 3분 50초부터 우이천 테라스 풍경이 나오는데요. 그 풍경이 매우 압도적으로 아름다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주까지 최소 5년 소요되리라 예상되고요. 2025년 이후에나 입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은 이제 가장 단기간에 아무런 잡음 없이 됐을 때를 예상한 것이고요.
현재 조합원 프리미엄은 5억 7천에서 6억 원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포함하여 34평을 분양받는 데 드는 총 비용은 대략 11억 정도입니다. 현재 역에서 다소 먼 래미안 포레카운티 34평이 10.7억, 10억 7천만 원 정도 되는 상황을 고려했을 때 기존에 있던 이 신축 시세보다는 1억 정도 높은 가격을 예상합니다. 그래서 분양 시 시세는 34평 기준 최소 12억 정도를 봤을 때 지금의 그 프리미엄이 무리한 수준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바로 왼쪽에 있는 장위 4구역 그리고 장위 6구역 순서로 입주되었을 때 13억 이상도 바라볼 수 있을 만큼 폭발적인 입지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래 조감도를 보시다시피 우이천 앞에 공원이 자리 잡고 있어 향후 발전될 가능성이 높은 단지입니다.